41번째 리뷰 made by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700 V2 반타입니다. 박스를 열고 뺀 다음 자리에 놓고 종이를 걷으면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700 V2 반타, 또 종이를 걷으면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700 V2 반타가 나옵니다. 박스 안에 이런 스티커도 들어있습니다. 아코탭에는 품질 보증 표시, 신발 관리 주의사항, 바코드와 사이즈표 등이 달려있습니다. 아디다스 앞모습은 이렇게, 측면은 이렇게, 다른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지부스트 700 V2 반타를 가지고 싶어서 명동에서 처음으로 캠핑을 했는데 앞에 두 명 남기고 잘렸습니다. 하지만 아디다스 공홈에서 겨우겨우 구할 수 있었던 이지부스트 700 V2 반타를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의 스웨이드와 촘촘하게 짜여진 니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스웨이드 부분, 그리고 단단해 보이는 니트 부분, 어두운 데서 볼 때는 블랙 컬러인 줄만 알았는데 밝은 데서 보니 약간 보랏빛이 납니다. 끈은 우동끈을 사용하고 끈을 끼우는 두 군데는 이런 식으로 처음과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구멍 5개, 이곳도 구멍 5개, 이곳은 3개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반타는 스카치가 포인트인데 스카치가 터지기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발등 앞부분의 모습, outside, inside, 뒷부분의 세 곳과 outsole의 물방울 무늬에 스카치가 반짝거립니다. 겸손하게 깔창에만 이지가 적혀 있습니다. 이지부스트 700 V2 반타를 스캔해본 결과 여름엔 패스.